돈 되는 부동산 읽어주는 랜드멘토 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보세요. 뒤에 딱 개최도시 결정 D 원입니다. 내일이면은 이십팔 일이죠. 내일이면은 개최지 결정이 되는 날입니다. 일 년 내내 정말 고생하셨거든요. 우리 시장, 대통령, 그리고 이제 재계, 그리고 상공인, 그리고 시민들, 그리고 이제 또 연예인까지 정말 고생하셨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 내일이 일단은 마지막 피티 그리고 개최 결정이 되는 날입니다. 회원국이 백팔십이 개, 이 개국, 어, 일 차 투표에 삼분의 이 이상이 결정이 되면은 바로 개최 결정되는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 사우디, 이탈리아입니다. 근데 예상하기는 이제 삼분의 이면은 백이십이 개국이 이제 이상을 이제 투표를 이제 받아야 되는데, 어, 어려울 거라 보고, 일단은 일 위는 사우디가 될 거고, 대한민국이 이 위가 되고 이탈리아. 그럼 이제 일, 이 위가 붙으면은 이제, 어, 이탈리아를 지원했던, 어, 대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으로 선전하면은 투표를 이제 밀어주면은, 어, 희망이 있다. 지금 이게 이제 결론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어려웠다는 월드컵 유치, 그리고 이제 아시안게임 유치, 또 이제 올림픽 유치, 그리고 동계올림픽 유치, 이것들도 다 너무너무 또 기적을 이뤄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기적을, 어, 기대를 하면서 저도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개최가 유치되기를 기원하는 바람에서 오늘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모르거든요. 그냥 아, 뭐, 뭐 국제 박람회, 예, 등록 엑스포, 이게 뭐 등록 엑스포 하면요, 우리가 이제 대전이나 여수에서 했던 이런 이제 엑스포는 인정의 엑스포 때입니다. 아무 때나 하는 거거든요. 이제 신고하고. 근데 이제 이 등록 엑스포는 오 년마다 한 번씩 하는 세계 삼 대 축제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월드컵, 올림픽, 그다음 등록 엑스포. 이게 이제, 어, 이제 그 각 지역별로 이제 이 인프라가 이제 이게 이제 경제적 유발 효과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근데 이 이제 월드컵과 올림픽과 등록 엑스포를 동시에 다 개최한 나라는 지금, 어, 세계적으로 여섯 개국밖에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이 등록 엑스포를 유치를 하면은 일곱 개국 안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경제도 십 위권 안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경제적 유발 효과가 약 육십일조 원 정도 되는데 이게 대단한 거죠.
육 개월 동안 여러분들 개최를 하는데, 자, 상하이가 이천십 년도에 엑스포를 개최를 했는데, 이제 투자액은 오조 이천억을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백십조 원의 경제적인 효과를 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고용 창출은 육십삼만 명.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 오 년 후에, 어, 밀라노 엑스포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사조 삼천억 정도의 투자를 해서 오십삼조 원의 경제적 유발 효과를, 이게 고용 창출은 이십사만 명. 그러면 지금, 지금 그 또 이천 년도에 두바이 엑스포를 개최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백 개국이 이제 회원국인데 육조 구천억을 투자해서 삼십팔조 원을 경제적 유발 효과를 냈답니다. 어, 고용 창출은 이십팔만 명. 그러면 대한민국이 이제 이천삼십 년이 만일에 유치를 한다 하면은 약 사조 구천억 정도를 이제 투자를 하는데 약 이제 이 뭡니까 지금 육십일조 원 정도의 에, 고용 창 경제 효과고 오십만 명 정도의 고-, 고용, 어, 창출을 볼 수 있는 거다 이 말입니다. 자, 등록 엑스포는요 육 개월 동안 합니다. 이제 약 백만 평 규모의 북항 이 단계 사업지거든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북항 이 단계 사업지에 이렇게, 어, 백만 평 규모의 이렇게 엑스포를 이제 개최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어, 오월 일일부터 이제 개최를 해서 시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육 개월 동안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약 한 오천만 명 정도 이상이 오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효, 효과를 보거든요. 이제 관광객 또 관계인 이렇게 효과 보는데, 여기에 오천만 명이 와서 우리나라 이제 인구하고 맞붙는 건데, 이제 숙식을 할 거 아닙니까? 숙식을 하고 관광을 할 건데, 지금 이제 그러면 결국은 이제 이제 북항의 저 규모 가지고 그걸 어떻게 다 이제 이렇게 포용을 하겠습니까? 이걸로 인해서 경제적 효과, 주변의 인프라, 부울경, 그렇죠. 부산, 울산, 경남이 이제 어떤 효과가 있느냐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그걸 이제 보면요. 자, 제가 또 이제 여기 한번 어, 슬라이드를 보면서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사상 최대 진짜 엑스포를 부산광역시에서 한번 개최를 하겠다 하는 건데, 자, 이게 이제 만일에 되면 부울경 메가시티를 출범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약 천만 명 도시를 가지는 컴팩트 시티가 만들어지도록 할 것이다. 부산, 울산, 그 다음에 창원, 지-, 진주 그 주변에 이제 중소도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김해, 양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거제, 통영, 고성, 진주 뭐 이렇게 해서 같이 묶어서 이제 이 엑스포가 부울경 메가시티하고 연결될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효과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도시계획 도면인데, 이 도면에 따라서 이제 어떠한 이제 도시의 계획이 되느냐. 자, 등록 엑스포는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자, 영도가, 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는 지금 광안대교입니다. 광안동이고, 여기 광안대교고요. 여기 등록 엑스포 일 차가 있고 이 차 부지 안에 약 한 백만 평 규모의 이제 엑스포가 이제 개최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백만 평 규모가 이제 뭡니까? 먹고 자고 그리고 관광하고 있는 게 이 안에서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울산 약 백십삼만 명 정도 되는 울산, 그 다음에 양산, 그렇죠. 약 삼십오만 정도는 양산, 밀양 십일만, 아, 십만, 십일만 정도 되는 양산, 오십오만 정도는 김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들어오고 거제도, 통영, 고성입니다. 이렇게 이것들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앞으로 여기에 만일에 개최가 된다라고 하면은 백만 평 규모에 있는 동쪽은 이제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오시리아 관광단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쪽으로는 이제 지금 현재, 어, 에코델타시티, 그렇죠. 에코델타시티 맹제국제도시. 그 다음에 여기 가덕도 신공항과 연결하는 그 진해 신항, 그렇죠. 큰 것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런 것들과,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이제 양산에 이제, 이제 물금 있는 그 지역, 또 이제 부산, 울산 같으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역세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울산에 이제 신항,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관광, 관광단지, 뭐 이런 것들과 연결되면서 이제 부, 이제 부산에서 노포동에서 이렇게 또 이, 이, 이렇게 울산으로 해서 이렇게 양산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광역철도 문제, 그리고 이제 마산에서, 마산서 이렇게 지금 또 와가지고 지금 이제 부전역을 거쳐서 이렇게, 어, 이제 동해안 쪽으로 가는 복선철도의 중고속철도 사업, 그리고 지금 이제 김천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남부 내륙철도가 가덕도까지 들어오는 사업, 또 이제 거마대, 그 마산에서 그, 거제도로 연결되는 거마대교가 연결돼서 가덕도로 들어오는 이 사업, 그리고 가덕도에서 이제 영, 어, 다대포를 거쳐 가지고 등록 엑스포 쪽에 있는 북항으로 연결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오시리아까지 가는 이런 이제 어반루프 초고속 철도지요. 이런 사업들, 이제 이런 이제 인프라들이, 그리고 이제 이제 엑스포, 등록 엑스포, 제이 등록 엑스포, 그다음에 이제 여기 또 지금 뭡니까? 지금 이제 국제 자유도시, 이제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어, 지금 이제 가덕도 강서구에 있는 모든 인프라 사업들이 이제 등록 엑스포에서 이렇게 성악터널을 넘어 가지고, 예, 성악터널을 넘어서 이제 이 엄궁대교를 넘어서 이렇게 창원까지 가는 이런 이제 사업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전부가 철도는 이제 지상으로 트램으로, 그리고 도로는 이제 대심도로로 아래쪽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서 앞으로는 이제 도로 문제, 철도 문제, 그다음에 기반시설, 에스오씨 사업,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엑스포로 인해서 전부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 숙박, 먹거리, 그다음에 관광, 이런 것들이 앞으로 인프라가 갖춰지는데, 이러면 이제 부울경으로 약 천만 명을 가지는, 지금 현재 약 지금 한 칠백만 정도, 칠백이십만 정도가 되거든요. 거기 천만 명을 가지는 이제 메가시티를 가진다라는 게 이제 이러면서 이제 뭡니까? 이제 국토 균형 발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균형 발전.
예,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되면서 앞으로 이제, 에, 어, 우리가 이제, 이제 뭡니까? 가덕도 신공항으로 인한, 그 제이 신항으로 인한 앞으로 이제, 에, 세계 제삼 대 항만 도시가 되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선진국으로 가는 초석이 되는 그런 이제 엑스포가 이제 개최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사업이 이제, 어, 만일에 이제 이 사업이 정상적으로 일하, 이제 만일에 개최지로 확정된다 하면은 지금 현재 진행되는 이제, 어, 계획된 것들, 이제 가덕도 이제 신항, 신공항부터 해서 그 주변에 이제 또 위성 도시들 있잖아요. 거제도 같으면 장목, 그렇죠. 진해 신항 주변에는 이제 창원 주변에 있는, 어, 경제 자유구역 지역에 있는 이제 그, 그런 이제 지역들. 그 다음에 이제 김해 같으면은 장유 율하의 에어시티 지역. 이러면서 그런 것들도 앞으로 이제 이제 여러분들 특히 부동산 쪽에 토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투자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만일에 유치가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또 제가 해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이 있고요. 유치가 된다면은 유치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갈 자리를 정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빠르게 좋아질 때가 있고 나빠질 때가 있고 있기 때문에 특히 관광, 그렇죠. 관광 인프라, 여러분들 청년들이 갈 곳이 좋은 자리가 어디며 또 베이비부머 세대의 노인들이 갈 자리가 어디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족들이 같이 움직일 자리는 어디냐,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랜드멘토에서 여러분들 알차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보시면요, 어, 지금 현재 어, 여기 보시면 D 이제 일 일입니다. 그런데 디 일 일에서 이제 요렇게 이제 내려 보시면요, 힘내라 부산 이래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찌됐든 부산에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엑스포가 유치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